인쇄대화상자, 인쇄관리자라는 말이 나와요. 이거 앞에서 잠깐 설명했습니다. 인터넷이 안 돼요. 네트워크 안 되면 요소 확인하라 했죠. 인쇄를 하게 되면 인쇄대화상자가 반드시 뜨게 돼 있어요. 이걸 다른 말로 인쇄관리자라 그러는데, 자, 이걸 제가 인쇄할 겁니다. 자, 여기 가서 파일에 가서 프린터 가가지고, 자, 기본 프린터가 이걸 아까 해놔서 돼 있죠, 그죠? 자, 여기다가 제가 여기다 매수를 하나씩 했어요. 요거 총 23페이지짜리예요. 요걸 하나씩 인쇄하면 되겠다 하고 인쇄를 누를 겁니다. 인쇄. 자, 누르면, 자, 열심히 얘가 이제 어디로 넘겨줘요? 버퍼로 넘겨줍니다. 23장을 동시에 다 넘겨줘요. 막 이러고 막 넘깁니다. 한참 걸릴 거예요. 자, 넘겨주면 지금 열심히 넘어가고 있죠, 그죠? 자, 23장 중에서 이제 이만큼 넘겼습니다. 넘겨주고 있으면 나중에 여기에 뭐가 나오냐? 이거 나왔네, 지금요. 뭡니까? 프린트 모양이 하나 생깁니다. 요게 바로 인쇄 대화 상자, 인쇄 관리자입니다. 인쇄를 하게 되면 여기 생기게 돼 있어요. 자, 요걸 이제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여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 따닥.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인쇄 대화 상자, 인쇄 관리자가 여기 나옵니다. 여기 인쇄 대화 상자 관리자예요. 되나요? 알림 영역에, 즉 시스템 트레이죠. 알림 영역 여기에서 프린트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라. 맞죠? 그죠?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안 하고 여러분이 프린터 및 팩스에 가면은 요 모델 있죠? 요걸 더블 클릭하면 돼요. 요걸 그냥. 요걸 따닥 하면 똑같이 대화 상자가 떠요. 맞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작업이 지금 준비되어 있다 하고 이게 1 돼 있죠. 1. 1이 뭐냐면 지금 인쇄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게요. 하나 있다. 하나 맞죠? 그죠? 여기 하나 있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대화 상자를 확인해서 내가 요걸로 보고 이제 문제점을 찾아라 했죠. 그때는 그죠? 그때는 내가 인쇄했는데 앞에 몇 개가 있어요. 작업이에요. 몇 개 여기 와 있어요. 그럼 앞에 얘가 문제가 됐기 때문에 앞에 얘가 안 나가니까 내가 인쇄를 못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필요 없는 거 걔들 다 삭제를 해버려야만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인쇄가 된다 했죠. 그걸 확인하는 게 바로 인쇄 대항상자였죠. 자, 인쇄 대항상자 할 수 있는 거, 인쇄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인쇄를 취소할 수도 있어요. 취소라는 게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취소 누르면 바로 이게 뭐냐면 인쇄를 종료한다는 겁니다. 안 하겠다는 겁니다. 말이 취소고 이제 종료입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인쇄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인쇄를 여러 개 해놨는데, 자, 큰 애가 여기 한 3개 해놓고 작은 애가 한 2개 해놨어요. 근데 나는 지금 바로 나가야 돼. 인쇄해가지고 한 장만 인쇄하고 또 나가야 되는데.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해요? 엄마 이거 나 500장 해놨는데 <laughs> 어떻게 해요? 애 500장을 또 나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그러면 됐다 됐다 쫓아나겠죠. 그냥 안 하고, 그죠? 그게 아니고 엄마 급하니까 엄마가 먼저 할게 하면 인쇄 순서를 바꿔버리면 돼요. 엄마 걸 먼저 해버리고 애들 건 뒤에 하면 되니까. 급한 게 아니니까. 순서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가능해요. 급한 거부터 먼저 인쇄하고 나중에 먼저 있었지만은 뒤에 걸 먼저 인쇄 가능해요.
잠깐 중지시키고 얘 뒤에 걸 인쇄시키면 됩니다. 그냥 뒤에 거 오른쪽 버튼에서 얘를 인쇄시키고 얘들은 중지시키면 돼요. 이게. 그죠? 중지시키면 얘들은 중지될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뒤에 게 먼저 인쇄되는 거예요. 그러면 순서를 바꿔서 인쇄 가능합니다. 그죠? 급한 것부터 인쇄하고. 그리고 인쇄를 일시중지. 자, 오른쪽 버튼 잠깐 뭐가 이상해요. 한 두 장 했는데 한 5페이지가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면 그거 고쳐야 되잖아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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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일시중지 딱 누릅니다. 그럼 인쇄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나와요. 그리고 잠깐 멈춰요, 인쇄가요. 그리고 어떻게 5페이지 확인해서 이상이 없네. 괜찮다. 그러면 어떻게 다시 인쇄해야 되겠죠. 어떻게 해요? 오른쪽 버튼에서 재인쇄 다시 시작. 그러면 얘가 다시 인쇄합니다. 알겠죠? 중지도 가능하고 재인쇄도 가능하고 취소도 가능하고, 자, 순서도 변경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 대화 상자에서 합니다. 되셨나요? 자, 이 대화 상자에 또 할 수 있는 게 또 있습니다. 기본 프린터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요겁니다. 요거. 지금 거실 프린터로 인쇄하고 있으니까 거실 프린터 상태고 프린터를 누르면 이게 바로 오른쪽 버튼 바로가기 메뉴 띄우하고 똑같아요. 여기 기본 프린터 있죠. 아니었다면 기본 프린터 체크하면 얘가 다시 기본 프린터 돼요. 자, 속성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그죠? 그러니까 오른쪽 바로가기 메뉴가 바로 이게 뜬다 보시면 돼요. 그냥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봐주셔야 돼요. 자, 어떤 거냐면 인쇄를 하게 되면 그 파일의 이름 맞죠? 그죠? 문서 이름이 나오고 지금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걸 만든 사람 또는 사용자 계정, 그 명성컴이라는 사용자 계정에서 인쇄를 했다고 나오겠죠. 그죠? 자, 또 페이지 몇 페이지짜리냐? 23페이지짜리입니다. 그죠? 자, 크기가 어떻게 되나? 용량이 어떻게 되나 봅니다. 자, 제출이 뭡니까? 제출이 바로 인쇄시킨 시간이에요. 몇 시 몇 분, 내 인쇄, 몇 초까지, 몇 초에 인쇄시켰느냐. 자, 12시 25분 08초에 제가 인쇄시켰어요. 인쇄 버튼을 딱 눌러서 인쇄시켰습니다. 그 연월일 나오죠. 그죠? 그래서 제출일. 자, 그 다음에 LPT1으로 연결됐더라. 포트 이름까지 나오죠. 자, 여기서 봐줘야 될 게 바로 요거요. 소유자라든지 문서 이름 상태라든지 제출일입니다. 만든 날짜 있습니까? 없습니까? 인쇄를 하는데 그 문서를 만든 날짜가 필요가 없죠. 그죠? 그게 수정한 날짜 필요 없습니다. 만든 날짜 필요 없습니다. 제출일이지 날짜가 나오긴 나오는데 만든 날짜라든지 수정한 날짜 필요 없습니다. 우리 헷갈리는 게 이제 그 아이콘 정렬 순서에서 가끔 그런 거 나왔다고 아, 수정한 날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수정한 날짜가 아니에요. 그죠? 제출일만 나옵니다. 요걸로 시험에 가끔 또 물었어요. 제출일. 요거 말고 수정한 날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좀 헷갈려. 아, 수정한 날짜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그건 아무 인쇄하고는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시험에 가장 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스풀. 이거는 앞에 하드웨어 할 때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요. 문제를 앞에 그 하드웨어 쪽에서 낼 수도 있는 문제고 여기서 낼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하드웨어에서 내면 프린트라는 곳에서 내고요. 그래서 안 내면 여기서 내요. 인쇄라는 항목, 윈도우 인쇄 3장 항목에서.
자, 이 스풀은 여러분 전에 프린터 설명할 때 아니면 우리가 저 메모리 그 T자 모양 CPU 주기억장치 보조기억장치하고 이런 거 설명할 때 고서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이거 기억나시죠? 그죠? 이거 제가 여러분 눈 감고도 쓸 줄 알면 좋다 했죠. 그죠? 이거 말면은 한 세네 문제는 그냥 맞춘다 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바로 스풀 기능을 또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기억나시는 분은 이렇게 하겠죠? 자, 제가 프린터 10장을 때려요. 그죠? 10장 딱 해라 라고 딱 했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얘가 한 장씩 주겠죠. 이렇게, 그죠? 한 장씩 주고, 한 장 인쇄하고, 한 장 인쇄하고, 얘가 이제 8장 갖고 있겠죠. 문제는 한 장 인쇄하는데 25초 정도 걸리다. 그럼 10장 인쇄하면 250초 걸려요. 요 인쇄를 하고 있는데 제가 5 더하기 3을 시켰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얘가 5, 3이 요 거북이 등에 올라온다 했죠. 그죠? 얘가 거북이로 봤다. 그럼 캐시가 쫓아와요. 야, 5하고 3 줘. 그러면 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아직 이 작업이 덜 끝났어요. 이 작업이 끝나야만이 얘가 얘를 줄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아직 두 장을 했지만은 아직 8장이 남았어요. 그럼 8 곱하기 25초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캐시가 와서 기다리죠. 기다리고 있다가 아직 안 됐나? 아직 넘었어. 이제 아직 두 장 남았어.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은 못해요. 5 더하기 3은 한참 걸려요. 인쇄 끝나야만이 이 8이라는 결과를 내가 확인할 수 있어요. 차라리 그냥 내가 감산하니 빠르겠죠. 그죠? 그런 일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썼어요, 그때요? 도저히 이러면 안 되겠더라. 10장을 딱 주면은, 주기억장 주면은, 얘는 바쁜 애예요. 중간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예 이 10장을 보니까 노는 놈이 하나 있어요, 옆에. 야, 얘 친구야, 너 잘 됐다. 내가 급한데 이것 좀 대신 프린터한테 줄래라고 얘한테 줘버려요. 그럼 얘는 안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그럼 얘가 어떻게, 오, 알았어. 그럼 얘가 한 장씩 한 장 주면 되죠. 그럼 얘는 뭐 100초가 걸리든 300초가 걸리든 상관없습니다. 얘들끼리 얼마 돼요, 그냥. 인쇄를 하면 되죠. 또 5 더하기 3을 시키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얘들끼리 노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인쇄를 하고 하면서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버퍼라는 놈은 용량이 굉장히 작아요. 용량이. 이걸 크게 하면 할수록 프린트기가 굉장히 비싸져요. 지금 버퍼라는 애는 프린트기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프린터 사시면 가격이 싸면 이 버퍼가 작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프린터가 왜 이리 싸지 하면서 보면요, 그 사양을 보시면 버퍼 메모리 뭐 몇 메가, 1메가, 2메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용량이 작으면 작을수록 프린터를 싸게 살 수 있어요. 이게 크면 클수록 프린터가 확 비싸져요. 그러니까 버퍼도 여러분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인쇄를 많이 하는 사무실 같은 경우는 버퍼 작은 거 쓰시면 곤란한 수가 생겨요. 속도 느린 수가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너무 싼 거를 선호해도 안 됩니다. 그 사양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버퍼 너무 용량이 너무 작더라. 자, 그래서 내가 프린터를 하려고 하는데, 자, 여기 프린터였다. 프린터인데, 인쇄를 10장이 아니고 100장을 시켰어요. 100장. 자, 100장은 100장인데 안에 또 그림도 많고 굉장히 뭐 멀티미디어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 도형도 많고. 자, 100장을 시키는데 버퍼 메모리는 10장밖에 못 가지고 있는 용량이에요. 문제는 심각해지죠. 그러면 10장만 줍니다. 우선에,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90장을 가지고 있고 얘는 10장을 받아서 열심히 주고 있겠죠. 얘가 다 주고 나면 또 10장 주겠죠. 그죠? 그럼 또는 80장이죠. 또 10장 또 연기고 있겠죠. 그때 또 계산을 시켜요. 5 더하기 3. 자, 오니까 아직 90장, 80장이 남았어요.
아까보다 더 심각해지죠, 그죠? 한참 더 기다려요. 한 몇 시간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럼 컴퓨터 몇 시간 동안 먹통이 되는 거야. 인쇄할 동안. 그죠? 자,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걸 어떻게 해결하자라고 생각한 게 바로 스풀 기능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어떻게 했냐면, 자, 100장을 딱 시켰습니다. 자, 10장밖에 얘는 용량이 안 돼요. 아, 심각해요. 보니까 이 부분, 보조기억장치. 하드디스크에 보니까 용량이 엄청난 용량이 남아있어요. 안 쓰고 있어요. 그냥 빈 곳으로 빈 창고예요, 그냥. 이걸 활용하자는 거예요. 여기서 0.001%만 빌려 쓰면 돼요, 여러분, 그냥. 여기서 얘한테 하드디스크한테, 야, 미안한데 네가 이거 좀 받아 좀 전해줄래 하면 이 용량 큰 걸 얘한테 줘버려, 그냥. 100장을. 하드디스크가 받아요. 얘는 워낙 크기 때문에 이 100장 해봐야 거의 뭐 간에 기불도 안 가는 크기예요. 그래 놓고 이제 어떻게 해요? 얘는 손을 뗍니다. 그리고 이제 하드디스크가 얘한테 10장씩 넘겨줘요. 그럼 얘가 또 열심히 인쇄하고 또 10장 다 넘어가면 얘가 또 어떻게 해요? 또 10장을 또 줍니다. 그러면 8장 될 거고 얘는 또 10장 받아서 또 열심히 인쇄시킵니다. 그러니까 프린터하고 요렇게 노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프린트를 시키면서 요거는 다시 요렇게 해서 어떤 작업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지금 프린터가 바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스풀이라는 걸로 동작을 하게 해놨습니다. 무조건 인쇄를 딱 시키면 하드디스크의 빈 공간한테 줘버려요. 그냥. 줘버리고 걔가 이제 어떻게 해요? 버퍼한테 넘겨줘가지고 버퍼가 하나씩 하나씩 인쇄합니다. 이 용량 따라서 넘겨주고 또 필요하면 또 넘겨주고. 지금은 어떻게 해요? 인쇄를 하면서 인터넷 한다거나 음악을 듣는 건 다 가능하죠. 그죠? 요 기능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스풀 기능입니다. 스풀. 스풀. 되셨나요? 자, 한번 볼까요? 다시요. 자, 스풀 기능이라는 걸 봐줍니다. 자, 병행 처리하는 게 여러 개를 동시에 처리한다는 거죠. 인쇄하면서 다른 거 한다는 겁니다. 인쇄 전 인쇄 내용을 어디요? 보조기억장치, 주로 하드디스크에 넣습니다. 하드디스크가 워낙 공간이 많으니까 안 쓰고 있는 공간이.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고 그리고 인쇄를 시키니까 CPU가 독립적으로 따로 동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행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문제는 효율은 높아요. 즉 여러 개를 동시에 하니까 효율이 높죠. 하지만 속도가 느리다는 거예요. 왜요? 주기억은 뭡니까? 주기억은 거북이 속도라고 하면, 그죠? 보조기억장치는 뭐예요? 달팽이 속도였죠. 달팽이. 누가 빠릅니까? 얘가 빠르죠. 그죠? 얘가 주는 속도보다 얘가 주는 속도가 느려요. 근데 문제는 없죠. 왜요? 프린트 자체가 워낙 늦어요. 그죠? 프린트 자체가 25초 뭐 이렇게 한 장 이상 25초 되니까 얘가 뭐 0.001초 늦다고 상관없어요. 그죠? 0.0001초 받아 좀 늦더라. 얘가 0.000000001초인데 얘는 0.001초다. 그래봐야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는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냥. 얘가 0.1초 늦게 줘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거 가지고 사람이 왜 늦노? 이래 안 합니다. 그죠? 몇 초 늦어야 사람이 와 늦지 이래 되지. 0.1초 늦다고 해서 우리가 느끼는 속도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속도는 사실상 느려진다는 거예요. 왜요? 보조기억 장치 자체가 얘가 얘보다 훨씬 느린 속도니까.
하지만 사람이 느끼는 속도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효율은 높으나 속도는 느려질 수밖에 없더라. 당연한 거죠. 그죠? 자, 이건 어디서 하느냐? 스풀 설정을 바로 어디서 하냐는 거예요. 프린터의 속성 가서 한다는 겁니다. 속성에 가면 고급이라는 탭이 있어요. 거기에 가서 합니다. 됐나요? 또 인쇄대화 상자의 속성 가도 되더라는 거예요. 인쇄대화 상자 어차피 바로 가기 메뉴하고 똑같으니까, 그죠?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아까 프린터를 제가 떼어놨죠. 그죠? 자, 얘한테 가서 내가 스풀을 어떻게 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른쪽 버튼 누릅니다. 눌러서 속성에 갑니다. 속성에 가면 여기에서 어디냐면 고급이라는 곳에 가면요. 자, 여기에 스풀 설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안 돼요. 왜냐면 직접 저한테 연결한 게 아니잖아요. 저쪽에서 설정해야 돼요. 직접 연결한 컴퓨터에서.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인쇄를 빨리 끝낼 수 있도록 하더라. 그럼 요거 보지 말고 우리 직접 연결한 거 얘 있네요. 얘 볼까요? 자, 얘는 가능하죠. 그죠? 직접 연결했으니까. 인쇄를 빨리 끝낼 수 있도록 문서를 스풀 하더라 돼 있죠. 그죠? 하기 싫으면 여러분 꺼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 하면 돼요. 그러면 스풀 기능이 꺼지는 거예요. 바로 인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죠? 바로 버퍼한테 바로 줍니다. 주기억장치가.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윈도우 자체가. 바로 인쇄하더라. 스풀에 주자마자, 보조에 주자마자 걔가 바로 인쇄를 시킨다는 거예요. 버퍼한테 줘서. 그죠? 아니면 아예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받은 상태에서 주는 게 아니고 얘는 받자마자 바로 주고 또 받으면 또 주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네, 다 받을 때 기다리지 않고 바로 인쇄를 시작해라 라고 한 겁니다. 그죠? 스풀 기능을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어디에서요? 속성에, 바로가기의 속성에 고급 탭에 가서. 됐나요? 요거는 속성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성에. 아까 우리 기본 프린터는 바로가기 메뉴 자체에 있었습니다. 그죠? 뽑아주세요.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 적어야 될 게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없습니다. 아까 우리가 했듯이 속성에서 할 수 있는 거와 속성에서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하나 적으세요. 속성에서 할 수 없는 것. 할 수 없는 것 하나 적어둡니다. 없는 것. 뭐 있었습니까? 첫 번째, 기본 프린터라고 없었죠. 그죠? 기본 프린터, 그죠? 기본 프린터 설정이 없었습니다. 그죠? 기본 프린터 설정은 속성이라는 항목이 없습니다. 두 번째요. 인쇄를 취소하거나 일시정지는 여기서 할 수 없습니다. 그 인쇄를 시작했다면 어떻게 속성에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하지만 요것들을 어디서 할 수 있냐면 바로가기 메뉴에서는 가능합니다. 바로가기 메뉴에서는. 바로가기 메뉴에서는 이게 가능합니다. 인쇄를 취소시킬 수 있어요. 바로가기. 인쇄 대상자 안 와도 됩니다. 안 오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바로 취소시키거나 일시정지가 가능합니다.
되셨나요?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요. 어디서 가능하냐? 자, 인쇄를 하고 있는데, 자, 아까 제가 하나 시켰죠. 하나 하고 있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요. 얘한테 가서. 그러면 뭐습니까? 일시 중지 취소라고 있죠. 그죠? 바로 가기 면에서는 이게 가능한데, 이거 두 개는 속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이제 요거 갖고 이제 헷갈리게 막 내요. 속성에서 일시중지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다. 여기서 우리는 취소시켜야 돼. 취소. 예, 누르면 이제 취소를 시작합니다. 0이 됐네요. 그죠? 자, 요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